시월 칠일 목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습니다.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렇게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면은 요한 사도가 수신자를 향해서 네 가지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표현을 사용하는가? 자녀들아, 아이들아, 아비들아, 청년들아. 이렇게 수신자에 대해서 네 가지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이 네 가지 표현에 나오는 사람들이 과연 누군가, 이 네 가지 표현을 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일서 이 장에 나오는 이 네 가, 네 가지 표현을 통한 수신자, 자녀, 아이, 아비, 청년, 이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신학자들이 성경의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묵상할 때 신학자들 사이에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의견은 이 지금 자녀, 아이, 아비, 청년이라는 이 네 가지 표현이 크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크게 세 가지 부류로, 신자들 크게 세 가지 부류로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 아이들은 말 그대로 아직 영적으로 어린 신자들을 의미하고, 청년들은 영적으로 어느 정도 성장한 신자들, 그리고 아비들은 이제 영적으로 성숙한 신자들을 의미한다 라고 이 네 가지 표현이 구체적으로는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 즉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신자들 세 가지 부류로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는 견해가 있는 반면에 두 번째 견해는 이 네 가지 표현이 결국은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을 크게 두 부류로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의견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한일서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다 보면 자녀들아, 아이들아 라는 표현이 여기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요한일서의 많은 부분에 자녀들아, 아이들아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요한 사도가 자녀들아, 아이들아 라고 얘기했을 때는 요한 사도가 성도님들 향해서 자신의 자녀처럼 사랑하는 그런 성도님들을 부를 때 자녀들아, 아이들아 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나오는 자녀들아, 아이들아 라는 표현은 어떤 믿음의 사람들을 분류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통틀어서 자녀들아, 아이들아 라고 표현한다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아, 아이들아 라는 표현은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표현하는 것이고, 그 모든 믿음의 사람들 크게 두 부류로 나눠서 청년들아, 아비들아. 청년들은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영적으로 강해서 악한 자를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 청년들이고, 아비들은 이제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이 아비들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견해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두 번째 견해가 우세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두 번째 견해에 따라서 지금 요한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 크게 두 부류로 나눠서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보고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해석하겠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가, 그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먼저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십이 절 말씀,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모든 성도들아 라고 얘기해요. 모든 성도들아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앞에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자녀들아, 아이들아 같은 표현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에게 얘기할 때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사함을 받았으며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으며 또 하나는 아버지를 알았으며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이제 이 모든 성도를 크게 두 부류의 신자로 분류했을 때 각각의 두 부류의 신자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아비들아, 청년들아. 이렇게 두 부류를 얘기해요. 아비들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고 청년들은 악한 자를 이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이 장 십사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아비들아 라고 얘기했을 때 똑같은 표현을 씁니다. 아비들은 무엇을 아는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청년들아 라고 했을 때 십삼 절에서는 악한 자를 이겼다라고 말씀했는데 십사 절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거함을 위해서 강해서 악한 자를 이겼다라고 조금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지금 청년들 그리고 아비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 말씀에 보면은 모든 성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청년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아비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 중에서 모든 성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뭐냐면 자녀들아, 아이들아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다. 그리고 또 아버지를 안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요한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아주 중요한 진리, 모든 성도들이 항상 기억해야 될 아주 중요한 진리는 무엇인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기억해야 될 아주 중요한 진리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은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은 것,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사함을 받았으며 라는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의미하는 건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사함을 받았으며, 우리의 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는 죄를 짓는 죄인이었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죄를 짓는 죄인이었는데, 그런데 우리의 죄가 예수님에 의해서 용서받았다는 겁니다. 사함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죄가 그렇게 예수님에 의해서 사함받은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요한일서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 전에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들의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예수님의 피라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에서 흘리신 그 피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역사하셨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는 그 일에 대해서 이번에는 조금 다른 표현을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말씀하셨는데 어떤 말씀을 주셨는가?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죄를 지은 우리 대신에 속죄의 제물이 되셔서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도록 역사하신, 그렇게 속죄의 제물이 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의 말씀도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에 의해서 죄사함을 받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에 의해서 죄사함을 받게 된다는 그 말씀은 이제 뒤에 나오게 될 말씀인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사하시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우리 예수님을 보내셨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 죄가 사함받기 위한 화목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속죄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에 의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에 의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은 우리 죄를 속하게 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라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요한일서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근데 표현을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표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 말씀이 결국 어떤 말씀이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자녀들아, 아이들아, 모든 성도들아, 예수님 믿는 너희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사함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내가 요한 사도를 통해서 너희에게 이것을 쓰게 하는 것은 너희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사함을 받았다. 너희가 죄사함을 받았다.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것을 너희가 기억해야 된다. 알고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진리는 우리는 죄인이었는데, 근데 그런 우리 죄인이었던 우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이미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 삶 속에 어떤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가. 이 죄에 대해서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죄가 왜 심각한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죄가 너희를 하나님과 분리시켜 놓았기 때문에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죄가 왜 심각한가? 죄는 이 세상을 만드셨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죄사함 받았다는 것이 왜 그렇게 우리에게 놀라운 기쁨이고 복이 되는가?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는데, 막았는데 그 죄가 이제 사함받음으로 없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이제는 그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녀들아, 그리고 똑같은 표현으로 아이들아 라고 말씀하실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죄 사함을 받은 것을 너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 기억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죄 사함을 받을 때에 우리 삶 속에 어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가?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아버지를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안다는 것은 단지 지식적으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세상을 창조하신 분, 거룩하신 분, 사랑의 하나님, 공의로우신 분, 이렇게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을 통해서 십이 절 말씀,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라고 말씀하고 이 장 십사 절을 말씀합니다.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아주 중요한 진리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죄사함을 받은 것이고, 그렇게 우리가 죄사함을 받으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독생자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복, 이 세상을 만드셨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셔서 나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는 그 놀라운 복을 삶 속에서 매일마다 매 순간마다 누리시는, 누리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그렇게 우리가 죄사함 받음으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산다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그대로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아가신 여러분, 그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나타나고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죄사함 받아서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의 교제에 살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늘 이 진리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아가는 그 놀라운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